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번 주 미션은 나를 사랑하는 분을 생각하여 그림으로 표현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모두 이해했지요?
네.
그럼 우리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혜인아, 어쩌냐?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너무 많은데 도대체 누구를 그려야 되지? 전도사님이 너를 가장 사랑하는 분이라고 했잖아. 너를 사랑하는 분들이 많은 건 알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사랑하는 분을 골라야지. 그래, 나도 알아. 아는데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어서 집에 가서 생각 좀 해야겠다. 그래, 그럼 집에 가서 열심히 생각해봐. 나도 가볼게. 안녕. 안녕. 그래, 우선 나를 사랑하는 분들을 적어보자. 우선 우리 엄마, 그리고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삼촌, 고모. 아하, 너무 많아. 내가 아플 때 나를 돌봐주시는 분을 찾아볼까? 그럼 엄마인데. 엄마는 내가 위험에 처했을 때 나를 구하고 대신 죽을 수 있을까? 아무리 사랑해도 그건 아닌 것 같아. 어떻게 나를 위해 죽을 수 있겠어? 어렵다, 어려워. 아, 기도를 해야겠다. 하나님, 저를 가장 사랑하는 분은 누구일까요? 저에게 알려주세요. 맞다, 맞다. 생각났어. 어서 그림을 그려볼까? 얘들아, 너희 그림 그려왔어?
당연하지. 언니도 그려왔지?
나도 당근이지. 혜인이는? 나도 그려왔지. 나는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엄마를 그려왔어. 채연은 누구를 그렸어?
나는 아빠를 그렸어. 엄마를 그릴까 아빠를 고민하다가 아빠를 그렸지. 엄마가 조금 서운해할수도 할 수 없어.
나는 할머니를 그렸는데 우리 할머니는 나를 정말 많이 사랑하시거든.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할머니를 그려왔지. 그러면 은설이 언니는 누굴 그려왔어? 아까부터 히실실 웃는 거 보니까 수상한데.
나? 나도 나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고민 많이 했어. 그래서 기도를 했지. 그랬더니 예수님이 생각나는 거야. 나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
와, 대박! 맞네, 맞아. 엄마보다 아빠보다 나를 사랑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었네.
은솔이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구나. 부럽다.
그러게, 우리 할머니도 나를 사랑하지만 예수님보다 나를 사랑하시지는 않을 거야. 확실하지.
얘들아, 집중! 이제 곧 예배 시작합니다. 자리 정돈하세요.
네.
친구들, 지난주 미션은 모두 해왔나요?
네.
오, 정말 기대가 되는데 우리 예배 후에 같이 이야기 나눠봅시다.
네.
꿈트리 친구들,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어떤 의미일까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어린 양처럼 연약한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는 거예요. 무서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에게 달려들어 죄를 짓도록 유혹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할 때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리고 두려워할 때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혼자 감당하기 힘든 일을 만났을 때 도와주세요. 또한 길을 잃고 헤맬 때 인도하여 주시고 양이 울부짖는 작은 소리에 목자가 귀를 기울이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답니다. 무엇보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 자기 생명을 버리심으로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구원해 주셨어요. 그로 인해 하나님과 예수님이 온전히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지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 나의 믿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선한 목자, 나는 예수님만 따르는 믿음의 자녀입니다.
꿈트리 친구들, 우리를 가장 사랑하는 분 바로 바로 예수님. 우리를 위해 목숨 버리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어 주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음 깊이 감사를 드렸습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도 나를 사랑하시지만 그 누구보다 더 나를 사랑하는 분은 예수님이란 사실을 절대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의 미션을 <laughs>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바로 바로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그려보기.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나를 돌보실까요? 상황을 상상하면서 예수님과 나의 모습을 그려보세요. 그리고 밴드에 직접 올려주면 미션 끝! 친구들의 상상에 예수님은 어떤 모습일지 정말 궁금해요. 기대하겠습니다. 꿈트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꿈트리
크크.